찰보리 쌀로 보리 쉰다리 해보겠습니다. 물의 높이는 2.5cm입니다. 보리밥이 되는 동안 누룩은 살짝 물을 부어서 불려 놓겠습니다. 방금 한 밥이라서 뜨거워요. 물을 조금 부어서 조금 식히겠습니다. 자, 조금 식었습니다. 이게 온도는 몇 도인지는 잘 몰라요. 우리가 아기를 길러봤잖아요. 그래서 애기 우유 줄 때에 뜨겁지 않게 먹일 수 있을 만큼 손에다가 이렇게 떨어뜨려 봐서 뜨겁지 않다 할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이따가 누룩을 넣고요. 누룩이 조금 두껍게 곱게 빠지 않았습니다. 이 손톱보다 조금 크게 된 것도 있어요. 덩어리진 거 있죠. 그렇게 되면 사실 얘가 가루보다 더 힘이 강합니다. 그래서 더러 이런 거 있어도 괜찮아요. 비트 말린 것입니다. 비트 말린 건데 조금만 넣어보고 이번에는 해보겠습니다. 여름에는 만 하루면 먹을 수 있는데 지금 겨울이라 장판에다가 전기장판에다가 올려놓고 할 것입니다. 스텐 솥인데 소독이 용이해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작하기는 해야 되는데, 자, 이 정도면 자작할까요? 네, 아무튼 자작할 정도로다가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공기가 들어갈 수 있는 압력솥입니다. 해갖고 내일 보겠습니다. 보리 쉰다리 12시간째입니다. 어저께 저녁에 만들었던 거죠. 이렇게 물이 많이 됐습니다. 달아요. 쉰다리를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20시간 되었습니다. 쉰다리는 막걸리 되기 전 상태를 이야기하며 당화력이 최고 달고 맛있을 때에 주로 걸러서 먹고 있습니다. 이게 만 하루가 안 됐고 지금 겨울이라서 하루 반이 걸릴지 잘 모르겠네요. 한번 맛 좀 보겠습니다.
지금도 충분히 달고 맛있습니다. 하루 반까지 가지 않으렵니다. 온도는 전기장판에 하고 있는데 이거는 청국장과 쉰다리 전용입니다. 전용이란 게 따로 없고 그냥 간단하게 이 용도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온도는 저온에 놓고 하고 있습니다.
쉰다리를 만 하루 만에 걸러 보겠습니다. 이렇게 부글부글 끓고 있습니다. 하지만 더 놔두면 시어지기 때문에 저는 그냥 걸릴래요. 처음 것과 같이 합치겠습니다. 이거는 많이 먹어도 속이 아주 편합니다. 달달하고 약간 새콤하고 기가 막히게 맛있습니다. 이건 천연 소화제입니다. 식혜보다 하기가 훨씬 쉽습니다. 한 번만 배워두면 아주 쉽습니다. 보리쌀이 한 600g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누룩 하나에다가 하루 만 24시간 꼭 24시간 은은한 장판에 만든 것입니다. 그리고 이게 조금 문제가 있다면 이게 생쉰다리잖아요. 끓이지 않은 거예요. 끓이면은 아주 맛이 없습니다. 생으로 먹었을 때와 끓여서 먹었을 때는 천지 차이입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생으로 드시면 좋습니다. 지금 현재 이게 계속 발효가 이루어집니다. 뚜껑을 살짝 걸쳐 놓듯이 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계속 발효가 되기 때문에 천장까지 아니면 5m 이상 날아갑니다. 그래서 살짝 뚜껑을 열어 놓아서 보관해야 됩니다. 저는 베란다에다가 요새 날씨가 차니까 베란다에다가 놓고 시원하게 마실 것입니다.